짜잔, 여기는 여기는 공항. 안녕. 슬기로운 선문생활 제일 탄 제일 탄.
아 근데 이거 언제 다 찍냐? 여기는 단체 사진 찍으러 지금 왔습니다.
우린 이제부터야. 우린 이제부터야. 이제 시작이야. 이제 시작이야.
사랑아, 사랑아.
하나, 둘, 셋. 얍. 밥 먹으러 갑니다. 터벅터벅 걸어오는 한 남자. 음. 아, 빨리 면세점 가고 싶다. <laughs> 면세점, 면세점 걸어.
내비 찍고 가고 있어.
저, 간식 먹으러.
아 그날 방지턱.
어이! 오, 바로 앞이네. 소문이라는 곳에서 간식을 먹습니다.
아 빨리 영상 찍어.
영상 찍어도 되냐고 물어봐야 되는데. 저희는
아,
안녕. 한식 먹으러 출동. 선배 뭐 드십니까?
뭐였지?
김치찌개. 김치찌개. 선배 뭐 드십니까?
김치찌개.
나는 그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
예. 저는 알밥이랑 우동 세트를 먹어볼게요. 자, 맛나게 먹어봅시다. 맛있게 드십시오.
음식 나왔고요. 음식 나왔고요.
아, 먹기 전에 보여줘야 되는데.
지금
저는 알밥과 우동 세트.
밥을 먹겠습니다.
이 둘은 김치찌개 알밥.
건우 뭐 먹어? 형이 뭐 먹냐? 김치찌개. 먹고 오겠습니다.
맛있게 드십시오. 예.
야, 영상 찍을 때 이거 보여줘야 돼.
<laughs> 저희는 밥을 먹고 집합 장소로 왔습니다.
자, 저희 지금 비행기, 저희가 탈 비행기.
이야.
몇 번이야? 해보인도. 그렇지.
자, 이제 밥을 다 먹고 비행기를 보러 어, 너무 예쁘다.
퇴장에 계시죠.
빨리 타러 가야지.
저게 저희가 탈 비행기예요.
음흠.
난 별로.
안 꺼? 안 꺼?
야, 너 저작권 침해로 신고한다.
초상권 침해겠지.
내 얼굴 저작권 있지, 내 저작권. 할 수 있어.
네, 이곳은 시애틀이고요. 이제 어, 아홉 시 십일 분인데 열한 시에 이제 비행기 텍사스 가는 거를 다시 탑니다. 타고 넘어가서 관장님 만나서 아, 그렇게 갈 것 같네요. <clears throat> 아, 저희 룸메이트. 시애틀 공항. 자, 조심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행기 탑승했습니다. 텍사스로 let's go.